이 배추가 8월 17일 날 심은 배추입니다. 오늘 8월 19일 아침입니다. 이 배추가 하루 지나서 와서 보니까 이렇게 제대로 뿌리를 내리고 잘 크고 잘 살아 있습니다. 너무너무 기분이 좋습니다. 오늘도 집에서 저렇게 물을 떠와서 이 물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. 저희들이 이렇게 보살피는 게 정성이 정말 가득합니다. 근데 이제 작물이 많아지다 보니까 이 배추 집에서 떠온 물로는 이게 해결이 될 수가 없어서 드디어 저희들이 오늘 지하수를 개발합니다. 지하수는 대공, 중공, 소공 이렇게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여기 이 집 뒤로는 산 쪽에 인접한 곳은 대공을 파야 된다고 합니다. 근데 저희들은 이 집 아래 이쪽은 물이 잘 나오기 때문에 소공을 파도 된다고 하네요. 그 비용적인 측면에서 엄청나게 비용이 적게 들어갑니다. 대공은 약 1,000만 원 육박하는데 소공은 전기시설까지 다 해서 300만 원 안쪽에 팔 수 있는 상황입니다. 그래 오늘 지하수도 개발하고 배추에 물도 주고 하려고 이렇게 왔습니다. 우리 고니팜이 이렇게 이제 제대로 좀 정착이 돼 가고 있습니다. 여기다가 또 이제 뭐 창고라든지 이런 걸 놓게 되면 고니팜이 훨씬 더 효율적으로 운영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. 저기 보십시오. 지하수를 파기 위해서는 기계가 돌아가려면 물이 있어야 돼서 인근 하천에서 지금 물을 갖다가 저렇게 부어가면서 열받는 걸, 기계에 열받는 거를 방지하면서, 마찰을 방지하면서 저렇게 하고 있습니다. 와, 저희 지금 막 둘둘둘둘 들어가고 있습니다. 저희들은 한 20m에서 30m 정도만 파면 물이 나올 것 같습니다. 물은 10톤 이상 나오는 걸로 해서 계약을 해둔 상태입니다. 네, 이제 지하수 개발이 완료가 되었습니다. 일단은 지하수를 저렇게 <clears throat> 이렇게 이제 여기까지가 이제 이렇게만 해놓는 게 지하수 업체에서 하는 거고, 이제 이후에는 전기 설비가 들어가야 됩니다. 전기 설비하고 모다하고 전기 설비가 들어와야 됩니다. 그러면 이제 이쪽에 전봇대가 아마 하나 설 것 같습니다. 그러면은 이제 여기다가 모다하고 전기가 들어오는 작업이 다시 이루어집니다. 이게 정말 복잡하네요. 예. 앞으로 준공되고 나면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